자, 이제 마지막 문제 11번입니다. 마지막 문제. 자, 2점짜리 마지막 문제인데 25도씨에서 지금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이 있습니다. 이때 가, 나, 다가 있고요. 용질의 질량이 지금 가, 나는 Ag인데 반해서 다는 지금 2배 더 많네요. 그러면 같은 부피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은 부피라면은 다의 용질의 몰수 2배 되니까 다의 몰농도가 2배가 돼야겠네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여러분 봅시다. 가와 나에서 가는 1리터 안에 0.1몰이 녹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이 Ag은 0.1 몰이 돼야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왜냐면은 부피 자체가 1리터이기 때문에. 그러면 B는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은 A, 가, 나에서 같은 Ag이 녹아있고 가는 1리터에 녹아있기 때문에 0.1몰이 됐답니다. 그러면은 나는 부피가 지금 절반이죠. 부피가 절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농도가 여러분 다시 말할게요. 자, 같은 용질의 몰수가 있는데, 즉 몰농도 M은 용액 부피분의 용질의 몰수죠. 이때 지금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지금 용질의 몰수는 지금 같은 값이죠. 근데 부피가 아니라 지금 몰농도가 얘가 2분의 1배가 됐다 이 말입니다. 나가. 그 말은 용액의 부피가 2배만큼 돼야 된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B는 2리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다 나왔죠. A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화학식량이 40g per 몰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 여기에다가 지금 Ag이라고 돼 있죠? Ag이 돼 있습니다. 얘는 Ag을 지금 0.1몰로 바꿔주고 싶은 거죠. 따라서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40g per 몰에다가 0.1몰을 곱하면 어떻게 됐어요? 몰, 몰 없어지고 4g이 Ag이 된다. 이 관계식이 나오겠죠? 그러면 기역 맞고 니은 B는 2다 맞고요. 그러면 이제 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C 몰농도 얘를 만들 수 있는지를 비교하고 싶은데, 자 봅시다. 부피가 1이죠, 여러분. B가 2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봅시다. 지금 질량이 지금 가에 비해서 몇 배죠? 2배입니다. 2배. 그렇기 때문에 몰농도도 C도 몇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부피는 같은데 용질이 2배 있기 때문에 0.2 몰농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단위 M은 생략해도 되겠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 물을 추가하면 무조건 농도는 낮아지게 됩니다. 용질의 양은 그대로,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러분 농도가 묽어져야 되는데 이런 지금 C처럼 진해질 수는 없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